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이십 대 여성이 남성을 흉기로 찌르고 모텔 옥상에서 투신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투신한 여성은 병원 이송 중 숨지고 안타깝게도 흉기에 찔린 남성도 사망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 두 사람이 연인 관계에 있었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는데요. 이유가 무엇이든 사람을 흉기로 해쳤다는 사실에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요즘 연인 간 폭력이 심상치 않은데요. 데이트 폭력은 주로 남성이 여성을 상대로 행사하는 경우가 많지만 최근 여성이 남성을 살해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자고 있는 남자친구를 살해한 여성이 무기징역을 선고받는 등 단순히 화가 난다는 이유로 쉽게 흉기를 휘두르고 있는데요. 빈번하게 발생하는 연인 간 범죄에 대해 사회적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논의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극단적으로 치닫는 데이트 폭력을 방지하려면 초기 대응이 가장 중요한데요. 경찰에서 안내하는 데이트 폭력 방지 캠페인을 보면 처음에는 가벼운 욕설, 손찌검부터 시작된다며 초기 단계부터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 가까워지면 욕설이나 툭툭 치는 스킨십에 대해 무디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상대방에게 기분 나쁠 수 있는 욕이나 스킨십은 처음부터 기준을 잡아야 데이트 폭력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무리 사랑해도 폭력은 정당해질 수 없는데요. 폭력은 말 그대로 폭력일 뿐 사랑과는 아무 관련이 없기 때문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연인이 폭력 행사할 때 순간적인 실수야, 앞으로 좋아지겠지 하고 위안하는 경우 많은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건 다루면서 좋아진 모습 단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 그러니 데이트 폭력 당하면 주저하지 말고 즉각 경찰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둘 다 사니까요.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